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쫄깃한 찹쌀떡의 매력, 아끼니 찹쌀떡, 냉동, 16개 입을 9,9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맛있는 찹쌀떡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미원 두부 모양 피쉬볼 500g, 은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에요. 2% 할인된 8,000원에 득템하세요. 햄, 어묵, 맛살을 좋아한다면 놓칠 수 없죠. 3위입니다. 와, 향긋한 인도 다즐링 썸머 블랙티를 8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0개입 대용량 홍차를 9,900원에 득템할 기회, 밀크티로 즐겨도 좋아요. 2위입니다. 고래사 어묵 핑크퐁 아기상어 키즈 치즈 소시지 12개입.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치즈 소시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간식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온정담 친환경 쑥으로 만든 쑥떡용 2kg 데침 이 준비되어 있어요. 신선하고 건강한 쑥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쑥떡을 만들어.